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날씨도 춥고 바이러스 사태도 오래가고 정말 힘들지만 우리 <laughs> 어떻게 좀 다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생각하시면서 건강관리 하시면서 잘 지내보아요. 자, 오늘의 운세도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컵구가 나왔죠. 컵구. 컵구는 이거는 만족하는 거거든요. 가족끼리도 만족하고, 아, 이만하면 됐어. 얼마나 좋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만족하니까 뭐 그렇게 막 대박은 아니어도 평화롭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요 정도면 됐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9 사인이 나와서 컵 9은 이제 컵은 마음, 정화, 힐링이거든요. 9개는 이제 거의 수비학으로도 보면 박애주의자 막 이런 마음을 내려놓고 평화로운 그런 거에서 오늘 정말 휴일이고 정말 평화로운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소울, 태양 카드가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정말 태양의 찬란함이 비춰져서 이제 평화로운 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태양이 이렇게 비춰주면은 그래도 행복하고 보살펴주는 든든한 후원자가 있죠. 연애운에서는 두말할 거 없겠죠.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울 태양 카드가 나와서 태양신이 나를 돌봐주고 후원자가 돼주고 밀어주고 살펴주고 보살펴주는 날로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 9가 나왔죠. 소드 9. 소드 9는 이제 생각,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거죠. 일어나지 않은 일 가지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너무 생각이 많은 거예요. 게다가 불면증이 온다거나 뭐 커피를 많이 마셔서 잠이 안 오는 이런 생각이 많고 스트레스, 고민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생각이 많으니까 즐거운 데이트가 안 되겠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검구 사인이 나와서 일어나지 않은 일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생각하는 거를 좀 심플하게 단순하게 날려버리시면 더 또 훨씬 가벼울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랑 나의 생각을 이제 좀 잠재우는 날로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컵7이 나왔죠. 컵7. 컵7은 여기는 7은 신의 수, 고독의 수, 연구의 수죠. 이제 8단계를 가기 위해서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7이 나와서 조금 부단히 더 노력하고 마음을 좀 릴렉스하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마음을 편안하게, 이 컵 7에 내가 다 가질 수 없으니까 한 가지, 한두 가지를 초이스, 집중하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는 걸로 봐드릴게요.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7이 나와서 컵 7에 7개는 약간 이걸 망상의 카드긴 한데 거기서 집중 한두 개만 겨냥해서 집중해 보시는 날로 봐드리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나이트 완즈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활발한 움직임, 역마 이동이 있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움직임이죠. 움직임, 어떤 격동적이가 이렇게도 보이고, 연애운에서는 이제 마음에 들면 먼 곳이라도 이제 내님을 찾아서 가겠죠. 자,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지 나이트 기사가 나와서 나이트 기사에 열정적이고 활발하게 오늘 이렇게 보내지 않을까. 좀 편안하거나 약간 조금 좀 뭐랄까 좀 뭐라 하죠? 그거를 약간 릴렉스, 약간 너무 무료했다면 오늘은 활발하게 어디 움직이는 이제 역마 이동이 있어서 열정적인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죠. 운명의 수레바퀴. 자, 가족끼리 또 어떤 터닝포인트, 새로운 업그레이드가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새로운 이제 변화, 이동 이런 게 좋은 쪽으로 업그레이드, 새로 한 단계 올라가는 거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옛날 연인을 만날 수도 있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와서 운명적인 날, 운명에 꼭 필요한 날, 정말 나를 도움주고 서로 윈윈할 수 있고 서로 도움주고 도움받는, 서로 도와줄 수 있는 협동, 혁명, 어떻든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운명의 수레바퀴는 업그레이드 한 단계 나아지고 새로 이제 바퀴가 돌아가서 새로운 에너지, 새로운 좋은 에너지가 있는 날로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컵8이 나왔죠. 컵8. 컵은 8단계인데 컵은 약간 마음이 조금 동요될 수 있는 거죠. 가족끼리도 굳건하게 했다가 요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하다가도 약간 마음이 조금 흔들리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거의 다 이뤄놓고는 아, 계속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약간 마음이 흔들리는 카드죠. 연애운에서도 아, 나 정말 이 사람을 잘 만나고 있나, 이제 여기서 정리해야 되지 않나, 어떻게 해야 되나 기로에 서서 고민할 수 있는 날로도 보이죠. 자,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8이 나와서 8단계는 CEO 소득이 있고 획득이 있는 건데 컵이기 때문에 컵의 성향으로서 약간 흔들리지 않나, 흔들리지만 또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컴백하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검삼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너무 친하다고 가깝다고 이제 상처 입을 일이 있지 않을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거는 상처 입는 거거든요. 내가 상처 줄 수도 있고 상처 받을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상처를 입죠. 심장에 이제 칼이 꽂혔으니까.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검삼이 나와서, 검삼은 이제 검은 생각과 지식인데 이런 걸 상처 입었지만 조금 시간을 지나다 보면 다 날릴 수도 있고 상처도 받을 수도 있지만 줄 수도 있으니까 말조심 어떻게 좀 조심해 보시는 날로 이렇게 봐드리고 싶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펜타클 드니엘, 펜타클 왕이 나왔죠. 아우, 뭐니뭐니해도 돈이 thank you죠. 아유, 요 시기에 가족끼리도 어떤 금전 소통이 트여서 안정적으로 행복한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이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안정적으로 펜타클 왕 돈을 들고 있으니까 돈과 명예를 다 거머쥔 거죠. 연애운에서도 내가 돈을 거머쥐었으니까 가성비 내 뜻대로 리드하면서 데이트도 할 수 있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왕이 나와서 펜타클 왕에 정말 여유 있다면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도와주시고, 어떻든 조금 힘들었다면 조금 금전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이렇게 평화로운 날, 안정적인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여황제 카드가 나왔죠. 여황제, 좋네요. 가족끼리도 어떤 풍요롭고 즐겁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떤 결실을 얻는 거죠. 내가 고생한 만큼 거두는 거고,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즐기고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노는 멋진 여왕이랍니다. 여황제랍니다. 자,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황제 사인이 나와서 여황제의 풍요로움과 행복함과 마음 그득하게 이제 안정되고, 요즘은 다 불안하니까 안정되고 정말 릴렉스하고 편안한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뭐니 뭐니 해도 최고죠. 펜타클 7이 나왔죠. 아우, 돈 나와서 thank you죠. 가족끼리도 이제 펜타클 7은 7단계니까 약간 좀 지연되고 릴렉스한 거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는 약간 조금만 내가 열정을 다하면 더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카드죠. 연애운에서는 내 거보다 이제 남의 떡이 더 커 보여 보는 이런 사인이죠. 이게 펜타클 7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7이 나와서 펜타클 7에 약간 좀 지체되고 delay되고 시간이 걸리는 것도 있지만 어떻든 돈이 나와서 행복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2가 나왔죠. 이거는 가족끼리도 어떤 걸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고민할 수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이직할까 이동할까 이럴까 저럴까 사업을 접을까 새로운 걸 해볼까, 또 이제 이 바이러스 사태로 이제 다 안 되는 건 아니죠. 이때 돈 버시는 분은 큰 돈을 버시겠죠. 그런 걸로 고민하는 날이고, 연애운에서도 이제 양손에 떡을 쥐고 고민하는 날이 아닐까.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2가 나와서 펜타클 2의 현실적이고 이동과 고민과 어떤 돈 맡기에 또 급급할 수도 있어요. 요즘 다 저희 우리끼리 이야기지만 다들 힘들고 하니까 다 열심히 살아보는 수밖에 없죠. 자, 오늘의 운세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